스포츠분석 토선생입니다. 스포츠분석 토선생입니다. 매일매일 실전 배팅 중입니다. 스포츠 토토 배팅 노하우, 스포츠분석 노하우 토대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결과 목표로 좋은 건 공유하겠다는 마음으로 뉴스 자료 실시간 체크 후 댓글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MLB 메이저리그 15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7월 5일 토요일 MLB 메이저리그 15경기 워싱턴 vs 보스턴. 이 경기는 선발 마이너스 불펜 마이너스 타선 모든 요소에서 보스턴이 더 완성도 높은 흐름을 가지고 있다. 소로카는 구위보다는 맞춰 잡는 피칭에 의존하는 유형이지만 최근 피안타율 상승과 함께 실점 억제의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 반면 지올리토는 결정구의 움직임이 날카롭고 워싱턴의 타선이 이를 공략하기엔 무기가 부족하다. 보스턴은 불펜 운영까지 안정돼 있어 리드를 잡은 뒤 이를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 구조다. vs 보스턴은 선발과 불펜 모두에서 안정감을 보이며 공격에서도 효율성을 잃지 않는 팀이다. 워싱턴은 마운드와 타선 모두에서 공백이 드러나는 구조로 점수 싸움보다는 마운드 붕괴가 경기 흐름을 가를 가능성이 높다. 이번 경기는 보스턴이 주도권을 잡고 실속 있는 승리를 만들어갈 수 있는 흐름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워싱턴 패 강추. 승 1패 추천. 핸디핸디패 조율. 언더오버 언더 조율. 필라델피아 vs 신시내티. 이 경기는 마운드와 타선의 짜임새에서 필라델피아가 전반적으로 앞서는 경기다. 루자르도는 초반 템포가 빠르고 다양한 구종으로 카운트를 유리하게 풀어나가는 스타일이라 실점 억제력이 높다. 반면 에보트는 볼카운트 몰리는 장면이 많고 피안타가 누적되면 장타로 연결되는 약점이 명확하다. 불펜과 타선 모두 필라델피아가 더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구조다. 1 필라델피아는 선발과 타선, 마무리까지 안정적인 라인업으로 전체 흐름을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는 팀이다. 신시내티는 원정에서 마운드 붕괴가 빠르게 일어날 가능성이 높고 타선 또한 뚜렷한 파괴력이 부족하다. 이 경기는 필라델피아가 초중반에 승기를 잡고 오버 양상으로 실속 있는 홈 승리를 완성할 수 있는 경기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필라델피아 승 강추. 승 1패 승 추천. 핸디핸디 승 조율. 언더오버 조율. 시카고 컵스 vs 세인트루이스. 이 경기는 선발 매치업과 후반 불펜 안정성에서 컵스가 확실히 앞서는 경기다. 콜린 레아는 빠르게 카운트를 유리하게 가져가며 흐름을 놓치지 않는 피칭 스타일이고 마운드 운영도 차분하다. 마이콜라스는 경기 초반엔 버티지만 이닝이 길어질수록 피칭 패턴이 노출되며 실점 가능성이 높아진다. 두 팀 모두 타선이 압도적이지는 않지만 시카고 컵스가 전반적인 밸런스에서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 vs 시카고 컵스는 선발 마이너스 불펜 마이너스 타선까지 고르게 안정된 구조를 바탕으로 실점을 억제하며 경기를 운영할 수 있는 팀이다. 세인트루이스는 마이콜라스의 구위 저하와 타선의 득점 연결 저하가 맞물리며 전체 흐름을 쫓아가기 어려운 그림이다. 이번 경기는 컵스가 리드를 잡은 뒤 언더 흐름 속에 효율적인 마무리로 승리를 완성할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시카고 컵스 승 강추. 승 1패 승 추천. 핸디핸디 승 조율. 언더오버 언더 조율. 뉴욕 메츠 vs 뉴욕 양키스. 이 경기는 선발, 타선, 집중력 측면에서 뉴욕 양키즈가 확실히 우위에 있는 경기다. 스트로머는 땅볼 유도와 카운트 조절이 뛰어나 상대 타선을 통제할 수 있으며 전반적인 피칭 리듬이 안정적이다. 반면 헤이겐맨은 제구 난조와 피장타 리스크가 겹쳐 경기 초반부터 무너질 가능성이 열려있다.
타선 역시 양키즈 쪽이 클러치와 장타력 모두에서 우위이며 흐름상 다득점 전개가 유력하다. 1-6 양키즈는 강한 선발과 라인업 전체의 타격 집중력을 기반으로 경기를 주도할 수 있는 구조다. 메츠는 선발의 제구 난조와 후반 불펜의 흔들림이 경기 전체를 무너뜨리는 요인이 될 수 있다. 이 경기는 양키즈가 초중반 승기를 잡고 후반 추가 득점까지 연결하며 오버 흐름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그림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뉴욕 메츠패 강추. 승 1패패 추천. 핸디핸디패 조율. 언더 오버 조율. 시애틀 vs 피츠버그. 이 경기는 선발 투수의 안정성과 불펜 운영에서 시애틀이 확실히 우위에 있는 경기다. 브라이언 우는 직전 경기에서도 피칭 밸런스가 뛰어나 실점 억제 흐름을 이어갔고 홈에서의 투구 효율도 매우 높다. 반면 폴터는 느린 공 중심의 피칭 스타일이 시애틀 타선과 상성상 불리하며 카운트 몰리는 장면에서 피안타가 집중되는 경향이 강하다. 타선 흐름상 시애틀도 대량 득점보다는 점수 관리형 운영이 예상되며 경기는 타이트한 흐름으로 흘러갈 공산이 크다. 1 시애틀은 선발 마이너스 불펜 모두에서 안정된 구조를 유지하며 경기를 통제할 수 있는 중심축이 분명하다. 피츠버그는 타선의 무기력한 흐름과 마운드의 실점 리스크가 맞물리며 추격 동력이 부족한 상태다. 이 경기는 시애틀이 실점 억제력과 효율적 득점 운영을 통해 흐름을 끌고 가며 언더 흐름 속 깔끔하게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시애틀 승 강추. 승 1패 승 추천. 핸디핸디 승 조율. 언더 오버 언더 조율. 미네소타 vs 템파베이. 이 경기는 미네소타가 전체적인 투타 안정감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흐름이다. 크리스 페덱은 초반 실점 관리만 잘 해낸다면 중반 이후 흐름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는 흐름이다. 잭 리텔은 결정구 제구가 엇나가는 순간 실점이 터지며 원정 경기에서 뒷심이 급격히 떨어지는 불안한 구조다. 미네소타는 불펜 마이너스 마무리까지 안정된 전개가 가능하며 초반 점수 확보 후 리드 유지 흐름이 가능하다. 1미네소타는 선발 마이너스 불펜 마이너스 타선까지 고르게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구성을 갖추고 있으며 리스크 분산력이 뛰어나다. 반면 템파베이는 한순간 무너지는 구간에서 연속 실점이 나오는 구조로 원정 경기에서는 이 약점이 극대화될 가능성이 크다. 미네소타가 안정된 리듬으로 경기 전반을 끌고 가며 실속 있는 승리를 완성할 수 있는 흐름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미네소타 승 강추. 승 1패 승 추천. 핸디핸디 승 조율. 언더 오버 언더 조율. 샌디에이고 vs 텍사스. 이 경기는 샌디에고가 투타 전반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는 흐름이다. 랜디 바스케즈는 위기 상황 제어 능력이 뛰어나며 경기 운영 능력에서도 쿠마 로커보다 안정감이 높다. 샌디에고 타선은 초반 이닝부터 점수 생산이 가능한 구조이고 불펜의 운영 완성도 또한 후반 승부에 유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반면 텍사스는 선발 마이너스 불펜 모두 흔들리는 구간이 많고 원정 경기라는 점에서 수비 실책이나 연쇄 실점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다. 1 샌디에고는 선발과 불펜에서 안정적인 전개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팀이며 홈 이점 또한 강하게 작용할 수 있다. 반면 텍사스는 쿠마 로커의 이닝 소화 한계와 원정 불펜의 불안 요소가 맞물리며 리스크가 분명한 경기다. 결국 이 경기는 샌디에고가 흐름을 틀어쥐고 큰 기복 없이 전 구간을 지배하는 구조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샌디에고 승 강추. 승 1패 승 추천. 핸디핸디 승 조율. 언더 오버 조율. 토론토 vs LA 에인절스. 이 경기는 토론토가 마운드와 타선 모두에서 뚜렷한 우위를 점하고 있는 구도다.
에릭 라우어는 홈 경기에서 안정감이 높고 에인절스 타선은 변화구 대처 능력이 떨어지는 약점이 뚜렷하다. 핸드릭스는 긴 이닝을 책임지기 어려운 흐름이며 토론토 타선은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강점을 갖는다. 후반전으로 갈수록 불펜 운영과 경기 주도 흐름에서 토론토가 리드를 유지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1토론토는 전 구간에서의 경기 운영이 치밀하고 결정적 상황에서 점수 연결이 가능한 구조를 갖고 있다. 반면 에인절스는 선발 마이너스 불펜 모두 위기 순간에서 실점을 억제할 수 있는 힘이 부족하며 경기 내내 수세적인 흐름에 몰릴 수 있다. 결국 이 경기는 토론토가 꾸준히 점수를 쌓으며 흐름을 지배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매치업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토론토 승 강추. 승 1패 승 추천. 핸디핸디 승 조율. 언더오버 언더 조율. 클리블랜드 vs 디트로이트. 이 경기는 디트로이트가 투수진과 타선 전개에서 더 구조적인 우위를 갖고 있는 매치업이다. 체코니는 스트라이크 존 공략이 일정하지 못해 실점 루트를 자주 허용하며 경기 내내 불안 요소가 반복될 수 있다. 반면 올슨은 위기 순간에서의 유인구 활용이 뛰어나고 낮은 존 제구로 긴 이닝을 안정적으로 소화할 가능성이 높다. 디트로이트 타선은 응집력이 높아 초반에 점수를 뽑아낸 후 불펜이 리드를 지켜내는 흐름으로 전개될 수 있다. 1디트로이트는 선발 마이너스 불펜의 안정된 운영과 중심 타선의 집중력을 바탕으로 경기 전체를 틀어줄 수 있는 흐름이다. 반면 클리블랜드는 선발의 제구 불안과 후반 불펜 붕괴 가능성이 맞물리며 흔들릴 여지가 크다. 전체적으로는 디트로이트가 리드를 꾸준히 이어가며 실속 있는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클리블랜드 패 강추. 승 1패 추천. 핸디핸디패 조율. 언더오버 언더 조율. 마이애미 vs 밀워키. 이 경기는 밀워키가 선발과 불펜, 타선의 최근 흐름까지 모두 우위를 점하고 있는 매치업이다. 알칸타라는 긴 이닝 운영에서의 체력 부담과 제구 난조가 반복되며 중반 이후 실점 가능성이 높다. 반면 프리스터는 최근 등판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 다양한 유인구로 마이애미 타선을 효과적으로 제어할 수 있다. 타선의 응집력과 불펜 운영 완성도까지 감안하면 밀워키가 리드를 잡고 경기를 마무리할 가능성이 충분하다. 1밀워키는 선발 프리스터의 상승세와 짜임새 있는 타선 흐름을 앞세워 경기 전체를 주도할 수 있는 구성을 갖추고 있다. 마이애미는 알칸타라라는 이름값과 달리 경기 후반 집중력 저하와 불펜 리스크가 맞물리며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결국 이 경기는 밀워키가 선취점 이후 흐름을 단단히 틀어쥐고 이득을 쌓으며 마무리할 수 있는 승리 시나리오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마이애미 패 강추. 승 1패 추천. 핸디핸디패 조율. 언더오버 언더 조율. 애틀랜타 vs 볼티모어. 이 경기는 볼티모어가 전반적인 경기 운영 구조와 후반 집중력에서 더 나은 흐름을 가질 수 있는 경기다. 스트라이더는 포심 위주 피칭에서 실투 노출이 많고 장타 허용 후 연속 실점으로 이어지는 구간이 잦다. 반면 찰리 모튼은 위기관리와 타이밍 교란 능력이 뛰어나며 애틀랜타 중심 타선을 상대로 노련하게 압박할 수 있다. 불펜과 타선 흐름까지 감안하면 볼티모어가 기회를 살리고 리드를 지켜내며 경기를 끝낼 확률이 높다. 1볼티모어는 베테랑 모튼의 안정된 제구와 전 타순의 유기적 타격 흐름을 바탕으로 실속 있는 경기 운영이 가능하다. 반면 애틀랜타는 스트라이더의 실투 노출과 후반 불펜 붕괴 가능성이 맞물리며 리스크가 크고 흔들리는 구조다. 이 경기는 볼티모어가 빠른 득점과 후반 집중력에서 앞서며 꾸준한 점수 생산으로 흐름을 주도할 수 있는 매치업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애틀랜타 패 강추. 승 1패 추천. 핸디핸디패 조율. 언더 오버 조율. 콜로라도 vs 시카고. 이 경기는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선발 마이너스 불펜 마이너스 타선 흐름까지 전 구간에서 콜로라도보다 앞서는 경기다. 센자텔라는 홈 이점을 안고 있지만 장타 허용과 땅볼 유도 실패 시 실점이 연쇄적으로 발생하는 패턴이 뚜렷하다. 반면 후저는 콜로라도의 공기 저항과 장타 유리 환경을 맞서기 위한 싱커 기반 피칭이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 타선과 불펜의 흐름까지 고려하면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초중반 흐름을 쥔 뒤 후반 안정적으로 마무리할 가능성이 높다. 1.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투타 밸런스가 안정적으로 맞물리고 있으며 홈 불리함을 극복할 수 있는 피칭 전략이 뚜렷하다. 콜로라도는 홈 장타 메리트가 존재하나 실투 허용과 불펜 붕괴 가능성이 맞물리며 경기 내내 리스크를 안고 간다. 결과적으로 이 경기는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주도권을 잡고 꾸준히 점수를 쌓으며 승리 흐름을 완성할 수 있는 매치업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콜로라도 패 강추. 승 1패 추천. 핸디핸디패 조율. 언더 오버 조율. LA 다저스 vs 휴스턴. 이 경기는 다저스가 타선 응집력과 후반 운영 안정성 면에서 확실히 우위에 있는 흐름이다. 홈 경기 특유의 공격적인 초반 설계와 장타 생산 능력은 휴스턴보다 한 수위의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다. 휴스턴은 타선 연결이 불안정하고 원정 경기에서 타이밍이 어긋나는 장면이 반복되며 실속 있는 공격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후반으로 갈수록 불펜 운영의 정교함에서 차이를 보이며 다저스가 경기 전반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 1LA 다저스는 리드 상황에서의 경기 운영이 명확하고 타선의 폭발력과 불펜의 마무리 완성도가 조화를 이루고 있다. 반면 휴스턴은 타선의 불안정성과 원정 경기에서의 실속 부족이 뚜렷하게 드러나는 상황이다. 결국 이 경기는 다저스가 흐름을 주도하며 실속 있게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춘 매치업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LA 다저스 승 강추. 승 1패 승 추천. 핸디핸디 승 조율. 언더 오버 조율. 애리조나 vs 캔자스시티. 이 경기는 캔자스시티가 선발의 이닝 소화 능력과 타선 연결 구조에서 우위에 있는 매치업이다. 로드리게스는 투구수가 늘어날수록 제구력 저하가 뚜렷하게 나타나며 중반 이후 연속 피안타로 흐름을 놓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반면 부빅은 최근 피칭 밸런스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고 초반 실점을 최소화하면서 팀 타선의 기회를 연결시킬 수 있는 흐름이다. 결국 타선의 응집력과 마운드 운영 완성도를 고려하면 캔자스시티가 리드를 잡고 흐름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 1. 캔자스시티는 투타 밸런스가 살아있고 실점을 최소화하며 점수를 꾸준히 쌓아가는 흐름이 가능하다. 애리조나는 선발과 불펜의 기복이 크고 타선 흐름도 뚝 끊기는 구간이 많아 경기 전체 흐름에서 주도권을 잃을 수 있다. 결국 이 경기는 캔자스시티가 결정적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실속 있는 승리를 챙길 수 있는 전개가 예상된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애리조나 패 강추. 승 1패 추천. 핸디핸디패 조율. 언더 오버 언더 조율. 애슬레틱스 vs 샌프란시스코. 이 경기는 샌프란시스코가 선발의 경험과 불펜 안정성, 타선의 응집력에서 확연히 우위에 있는 매치업이다. 시어스는 장타 허용에 대한 불안 요소가 명확하고 실점 루트를 스스로 열어주는 피칭 흐름이 잦다. 반면 벌랜더는 위기관리 능력이 뛰어나며 상대 타선의 빈약한 집중력을 틀어막을 수 있는 운영 능력이 탁월하다. 타선 구성과 경기 흐름 전개를 고려하면 샌프란시스코가 실속 있는 전개를 통해 주도권을 틀어쥘 가능성이 높다.
1샌프란시스코는 선발 마이너스 불펜 마이너스 타선까지 균형이 잘 잡혀 있으며 경기 흐름에 따른 대응력도 뛰어나다. 애슬레틱스는 선발의 불안과 불펜의 기복, 타선의 단선적인 공격 구조가 맞물리며 승부처에서 밀릴 여지가 크다. 결국 이 경기는 샌프란시스코가 리드를 일찌감치 잡고 안정적인 흐름으로 승리를 완성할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애슬레틱스패 강추. 승 1패패 추천. 핸디핸디패 조율. 언더오버 언더 조율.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해서 같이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등 체크 고민 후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